안녕하세요, 크로네입니다. 컴퓨터를 구매하려 하다 보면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선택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바로 조립 피씨와 브랜드 피씨인데, 조립 피씨는 개별 부품을 직접 선택해 자신만의 시스템을 꾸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호환성 문제와 초기 설정, 유지 보수 과정에서 많은 경험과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반면 브랜드 피씨는 글로벌 제조사가 직접 설계하고 조립하여 판매하기 때문에 사용자는 별도의 고민 없이 안정성과 서비스까지 함께 누릴 수 있다는 차별성이 있죠. 오늘 소개해드릴 레노버는 이 브랜드 피씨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가진 글로벌 피씨 제조사인데요. 레노버는 띵크패드와 아이디어패드, 요가, 리전 등 다양한 라인업을 통해 일반 소비자부터 기업, 그리고 하드코어 게이머까지 아우르며 합리적인 가격과 강력한 고객 지원으로 최근 몇 년간 일 위 점유율을 굳건히 지켜왔습니다. 게이밍 피씨를 포함한 컴퓨터 하드웨어 시장은 지난 십 년간 급격히 성장했고, 단순히 높은 성능을 가진 조립 피씨가 게이머들의 선택지였던 과거와 달리 최근에는 보다 다양한 용도로 컴퓨터를 활용하게 되면서 소비자들이 필요로 하는 요구사항들이 훨씬 다양해졌습니다. 가격대별로 컴퓨터 부품들의 라인업도 촘촘하게 구성되고 있다 보니 브랜드 피씨 역시 조립 피씨와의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라인업을 보다 섬세하게 구상해야 할 필요가 있었고, 레노버는 이천십칠 년 리전이라는 게이밍 전문 브랜드를 공식 론칭해 게임에 특화된 시스템을 선보이고 있죠. 레노버 리전으로 출시되는 게임용 데스크탑 컴퓨터 시리즈 리전 타워는 사양에 따라 티 세븐, 티 파이브로 구분됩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레노버 게이밍 피씨는 메인스트림 게이머를 위한 라인업인 티 파이브인데요. 보통 최신 세대의 아이 파이브 및 아이 세븐 또는 라이젠 세븐 프로세서와 동일 포지션에 위치한 그래픽카드가 함께 조합되며, 리뷰에서는 티 파이브 삼십 에이지 비 십 모델을 통해 레노버의 게이밍 피씨와 그 성능을 살펴보려 합니다. 리전 타워는 디자인 면에서도 레노버 리전만의 확실한 아이덴티티를 보여줍니다. 색상은 레이븐 블랙 단일 컬러로 출시되었으며 무광 블랙톤의 세련된 케이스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엘이디 동기화가 가능한 전면부 리전 로고와 쿨링 팬에 알지비 라이팅을 적용하여 게이밍 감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측면은 투명한 강화유리 패널을 적용해 내부 하드웨어를 시각적으로 감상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게임에 특화된 컴퓨터답게 조명 효과로 화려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지만 전반적인 외형은 게이밍 피씨치고는 제법 담백하게 꾸며 다양한 장소에 두고 사용해도 크게 이질감 없이 주변과 잘 어우러지는 모습입니다. 특히 해당 제품은 toolless 구조를 적용해 드라이버나 복잡한 도구 없이도 손쉽게 패널을 열고 부품을 교체할 수 있게끔 설계했네요. 컴퓨터가 제 성능을 오롯이 발휘하기 위해서는 발열을 빠르게 해소할 수 있는 쿨링 시스템이 갖춰져야 하는데요.
리전 타워 시리즈에는 cold front 냉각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케이스 내부 전체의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해당 모델은 전면과 후면, 하단 및 상단에 이르는 공기 흐름을 설계했고 티디피 백오십 와트의 발열 해소 능력을 갖춘 공랭형 씨피유 쿨러를 사용해 씨피유 온도에 따라 시스템 전체 냉각 성능을 자동으로 조절하는데요. 이와 함께 메인보드와 에스에스디 등에도 방열판을 탑재해 시스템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해당 모델의 사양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씨피유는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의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비 육오공 칩셋의 메인보드가 사용되었고 디디알 파이브 램 메모리 네 개 슬롯 중 두 개의 슬롯에 십육 기가 메모리를 사용해 총 삼십이 기가 구성을 완성했습니다. 여기에 차세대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를 조합해 현재 시점에서 가장 현실적이고도 강력한 게이밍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에이엠디는 차세대 라이젠 구천 시리즈를 발표하며 게이밍 피씨 시장에서 강자로 자리매김했는데 쓰리디 브이캐시라는 독자적 기술을 바탕으로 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에이엠디 씨피유 역시 동세대 경쟁사 플래그십 모델을 압도하거나 최소한 동급 성능을 보장하면서 현재까지도 여전히 가격과 성능의 균형에서 가성비 좋은 게이밍 씨피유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게이밍 성능에 더욱 큰 영향을 주는 그래픽카드를 강조하면서 고해상도에서의 게이밍까지 노려볼 수 있는 오랜 기간 쓸만한 게이밍 컴퓨터를 완성했죠. 해당 모델에 탑재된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의 티디피는 약 백이십 와트 수준으로 기본 장착된 씨피유 쿨러로 충분히 제 성능을 이끌어낼 수 있는데요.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통해 대략적인 성능을 살펴보면 시네벤치 알 이십삼에서는 싱글코어 천칠백사십 포인트, 멀티코어 만 칠천삼백구십일 포인트를 기록했으며 쓰리디마크 씨피유 프로필 테스트에서는 전체 코어 및 thread 활용 시 칠천칠백구십삼 점을 기록했네요. 알티엑스 오공칠공 Ti 외장 그래픽 성능의 경우 파이어 스트라이크 익스트림에서 그래픽 스코어 삼만 사천사백십이 점, 타임스파이에서는 만 삼천사백삼십오 점을 기록했고 큐에이치디 게이밍 환경에서 이백 프레임 이상의 높은 프레임을 보이면서 고사양 게임 용도로도 준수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번 알티엑스 오십 시리즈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neural rendering을 꼽을 수 있는데요. 이를 위해 알티엑스 오십 시리즈는 새로운 코어 구조가 적용되었고 이에 최적화된 디엘에스에스 포 기술을 지원하면서 보다 지능적으로 게임의 프레임 속도를 높이거나 이미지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디엘에스에스 포는 새로운 프레임 생성 기술인 Multi-Frame Generation과 Super Resolution Upscaling, 향상된 이미지 표현 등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다양한 고성능 기술을 포함하며 게임에서 관련 옵션을 조정하는 것으로 시스템에 최적화된 게이밍 성능을 구현할 수 있는데요. 특히 기존 디엘에스에스 쓰리에서 선보인 프레임 생성 기술에서 한층 발전한 기능으로 차별화를 이루면서 고해상도에서 더욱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하는 게 특징입니다. 해당 기능은 이름에서 유추할 수 있다시피 한 장이 아닌 여러 장의 이미지를 에이아이로 생성하는 것이 핵심인 기술로 이론상 프레임 레이트를 네 배 높일 수 있죠. 이를 지원하는 마블 라이벌스 게임을 직접 플레이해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에서의 게이밍 퍼포먼스를 살펴보면 상당히 높은 프레임이 측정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또 높은 시스템적 부담을 요구하는 레이 트레이싱 구현에서도 준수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디엘에스에스의 upscaling을 활용해 더욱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는데요. 성능 최우선과 성능, 품질, 디엘에이에이 등 더욱 정밀한 수치 조절 옵션을 통해 게임 내 풀옵션으로 원활하게 즐기기 힘들었던 검은 신화 오공이나 몬스터헌터 와일즈, 카잔 등 고사양의 최신 게임들도 원활하게 즐길 수 있게 되었으며 전반적인 그래픽 성능 역시 향상되어 대부분의 게임에서 본격적으로 고해상도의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블랙웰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한 이번 알티엑스 오십 시리즈는 에이비 원 인코딩과 전용 에이아이 가속기를 지원해 게이머와 전문 크리에이터에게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하는 게 특징인데요. 실제로 렌더링과 컨텐츠 제작은 물론 에이비 원 코덱 기반의 고해상도 영상 컨텐츠 감상에도 활용할 수 있어 고해상도 모니터와 함께 포케이 이상의 고해상도의 시대를 앞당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렇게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는 만큼 실제 소비되는 전력도 함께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유휴 또는 포케이 유튜브 영상 시청 시 씨피유와 지피유를 적절히 사용해 약 백 와트대로 측정되었으며 지피유 활용률이 높은 게임과 영상 렌더링 작업에서는 약 삼백오십 와트의 전력을 소비했습니다. 오씨씨티 전원 테스트를 통해 씨피유와 지피유에 백 퍼센트 로드를 가하는 에이브이엑스 연산 기반의 극한 상황을 연출해보면 최대 사백오십 와트의 전력을 소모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때의 온도와 소음 정도도 함께 살펴봤는데요. 해당 씨피유의 티디피가 백이십 와트인 점을 감안했을 때 약 칠십칠 와트의 피피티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다중 코어의 성능을 발휘하면서 별다른 설정 없이 게임과 영상 편집 등에서 안정적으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초근접에서 측정한 컴퓨터 소음의 경우 게임 진행 시 사십오 데시벨, 풀 로드 시 사십팔 데시벨 순으로 측정되어 컴퓨터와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환경이라면 제법 정숙한 환경에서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이렇게 해서 레노버 T five 삼십 에이지 B 십 모델을 통해 레노버의 게이밍 PC 리전 타워를 살펴봤습니다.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오공칠공 Ti의 조합은 현재 큐에이치디, 유에이치디 게이밍 환경에 대응 가능한 구성을 보여주었고, 발열과 소음, 전력관리에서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해 게이머와 크리에이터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했는데요. 가격은 조립 PC 대비 다소 높을 수 있지만 서비스와 안정성, 편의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브랜드이기 때문에 확실한 A/S와 서비스가 보장되길 바란다면 브랜드 피씨가 가장 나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보다 합리적인 구성을 바탕으로 차세대 게이밍 경험은 물론 손쉽게 작업 생산성을 챙길 수 있는 데스크탑 완본체를 찾고 계시다면 해당 모델을 추천드리고 싶네요.